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한국실버경찰봉사대 창원지회 회장 정인규입니다. 저희 한국실버경찰봉사대는 노인, 부녀자, 어린이 등 사회적 약자를 보호하기 위하여 만들어진 단체로서 어, 어린이들 등하굣길이라든지 여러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어, 실버라는 이름은 노인 세대가 수혜를 받는 세대가 아니고 사회 현장에서 적극적으로 참여하여 재능 기부를 하는 그러한 취지로 만들어진 단체입니다. 오늘은 저희들 실버경찰봉사대 중에서 문화예술단으로서 여기 진해 시민 전국 국민들을 상대로 어, 제오십칠 회 군항제에 공연을 하게 됐습니다. 여러 재주들이 많은 우리 단원들이 공연을 할 때마다 큰 박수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즐거운 시간 되십시오. 고맙습니다.
어, 좋아, 좋아.